오늘 아침에는 하나님 말씀 욥기 1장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 1장 1절에서 3절까지 있고 그 다음에 20절에서 23절까지 22절까지 읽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20절 읽겠습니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갈지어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 자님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도 아니하니라. 오늘 아침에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고난을 받아도 믿음을 지키는 사람이라 하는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욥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욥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게 되면 욥은 우스 땅에 살았다 그렇습니다. 이 우스 땅이라 그러면은 지금 위치가 어디냐면 남쪽으로는 에돔이 있고 북으로는 아람이 있는 그 사이에 있는 그 뭐냐면 그 아주 가나안 땅 요단강 동편에 있는 아주 비옥한 땅입니다. 그 땅에서 정말 살았으니까 아주 좋은 위치에 살았지요. 그러면서 그는 정말로 아주 부자였습니다. 오늘 여기 소개한 말을 보면 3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그는 양도 많고 소도 많고 다 많아서 동방에서 제일 큰 사람이라 그렇습니다. 제일 훌륭한 사람이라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이 하루에 갑자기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게 많던 그 양들과 소들과 이것이 스바 사람들이 나타나가지고 다 뺏어갔어요. 그뿐입니까? 또 바람이 불어 폭풍이 일어나가지고 집이 무너져가지고 자녀들 10남매가 다 죽었습니다. 이거 정말 가슴 아픈 일이죠. 그뿐입니까? 또 몸은 악창이 나가지고 그 잿더미 위에서 기와짝으로 몸을 긁으면서 있는 그러한 입장이 되었는데도 욥은 조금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올바른 믿음의 관계를 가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하, 정말 이러한 신앙 우리 또한 가졌으면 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욥이 이러한 고난을 당하면서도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해 나가는 그 모습을 보는데 어떤 모습을 가집니까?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문제는 뭐냐면 오늘 여기 있는 20절 보세요. 20절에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정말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하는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데, 이런 재난을 당하는, 이런 고난을 당하는데도 그런 먼저 한 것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사실. 사실 우리가 어렵고 힘들수록 우리는 예배를 가까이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욥은 부할 때도 예배를 드렸고 가난할 때도 예배를 드렸고 어려울 때도 예배를 드리는 것이 모습이 나옵니다. 이 욥이 부할 때도 보면은 오늘 여기에 1장 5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자녀들이 잔치가 끝난 다음에 자녀들이 하나하나를 불러가 성결케 한 다음에 그 다음날 일어나서 한 자녀들 하나하나를 위해서 번제를 드렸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그 예배를 드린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이러한 생활이 그 욥의 생활이 항상 그렇게 했다는 이 얘기를 오늘 여기에 1장 5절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기쁠 때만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신앙생활은 절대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왔는데도 그것을 원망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신경 쓰지 않고, 그것 때문에 고민하지 않고, 그것 때문에 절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와 경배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욥의 모습을 우리는 본받으면서 우리 또한 예배를 귀중히 여기고 예배에 성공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서 이 욥은 어떻습니까? 이러한 재난을 당했는데 정말 재산이 없어지게 되고 10남매 자녀가 하루아침에 집이 무너져서 다 죽었을 때 얼마나 참담하겠습니까? 이러한 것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21절에 있는 말씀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 자신을 발견. 20절에 보세요. 그가 욥이 일어나서 겉옷을 찢고 머리를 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그리고 난 다음 어떻게 됩니까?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으니 또 알몸으로 가리다 하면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하, 나는 모태에서 나올 때에 알몸으로 나왔다. 아무것도 가지고 나오지 않은 사람이다. 내가 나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나오지 않은 사람이 내가 그동안에 잘 쓴 것만 해도 고마운 건데 그걸 가져갔다고 해서 내가 원망할 거 하나도 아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자기를 발견하게 돼서 이 욥은 자기 자신이 겸손한 마음의 자세로 들어가는 모습을 오늘 여기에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나 자신을 바로 알지 못하게 되었을 때 겸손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산다는 그 자체를 정말 큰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실적으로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 은혜 아닙니까? 이 모든 걸 생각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나에게 모든 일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사람들 앞에서도 겸손하고 정말 이러한 삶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욥이 이런 어려움을 당한 가운데에서도 겸손했다는 사실, 바로 이것이 신앙생활 하는 사람의 큰 덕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마음이 온유합니까? 겸손합니까? 정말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까?
우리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다. 정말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라도 그때도 조금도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어 있으면서 언제든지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러한 욥의 신앙을 우리는 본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로서는 욥은 이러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21절에 있는 말씀 보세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가져가신 자도 하나님이시다. 나에게 있고 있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나에게 있는 것을 다시 가져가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사무엘상 2장 6절에 보면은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려가기도 하시고 거기에서도 올라오기도 하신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의 문제, 나의 문제를 하나님이 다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적인 것입니다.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요 내가 없게 한 것도 하나님이 가져간 것이니 내가 뭘 하나님 앞에 원망하겠냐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모든 걸 주관하신다는 이러한 믿음을 가지는 이러한 신앙의 기본적인 자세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 정말 나에게 이런 많은 자녀를 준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지금까지 살면서 건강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현재 살면서 신앙생활 바로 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는 이러한 신앙생활은 오늘 절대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압니다. 고난을 받으면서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말할 수 없는 위기에 처해 있으면서도 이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겸손한 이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인도하신다는 이것을 믿는 이러한 자세 우리 꼭 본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서는 이렇게 고난을 받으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을 여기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우면 감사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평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참 욥의 입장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보십시다. 오늘 여기 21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봅니다만, 내가 모태에서 태어날 때부터 아무것도 가지고 나오지 않아. 알몸으로 나왔다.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정말 동방에서 제일 큰 자로 부자로 채워주셨다가 다시 그것을 가져가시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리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동안에 내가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아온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러니 하나님, 지금 현재 있는 형편에 지금 좀 어렵다고 내가 불평하겠습니까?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2장으로 넘어가게 되면요, 2장 7절에서 10절까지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욥이 몸이 약창이 나서 잿더미 위에서 기와 자국을 가지고 자기 몸을 긋고 있었을 때에 자기 사랑하는 아내가 와서 하는 말이 뭡니까? 자기 남편에게 하는 말이 당돌하게, 여보 당신 그래도 하나님이 지금 계신다고 믿으시오? 하나님을 온전하다고 생각하시오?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그 부인을 보고 어떤 말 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대는 어리석은 여인의 말과 똑같소. 하나님께 복을 받기도 하고 하나님께 화를 받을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신 하나님이시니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리다 하면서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다는 그 말을 보세요. 얼마나 훌륭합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가까운 사람 누굽니까? 사랑하는 아내가 아니겠습니까? 아내마저도 이해를 못하고 와가지고 당신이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하는 그 말을 들었을 때에 세상에 가장 가까운 인간이라도 인간은 위로받을 수 없다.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하면서 하나님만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버리지 않고 지금도 나를 잡고 있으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고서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욥의 신앙이 얼마나 부럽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욥을 통해서 우리는 많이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지금까지 정말 아름답게 모든 일을 잘 해왔지만 나이가 많은 가운데 몸이 아파서 정말 힘들어할 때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감사하십니까? 하나님 아버지, 정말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몸이 불편한 가운데서도 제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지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고 감사하십니까? 정말 여러 가지 극한 모든 것들이 우리를 휩쓴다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정말 우리는 이러한 삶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확인하면서 욥과 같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고, 정말 앞으로 남은 삶이 얼마일지 모르지만 그 남은 삶을 정말 욥과 같이 정말 예배를 귀중히 여기며 항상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겸손하며 하나님만이 절대 주권자라는 것을 고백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에게 욥의 신앙을 소개하면서 욥과 같이 정말 고난을 당할 때도 믿음을 지키는 그 모습이 정말 저희들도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 예배를 귀중히 여기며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 겸손하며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항상 하나님의 절대권을 믿는 신앙을 가지면서 감사 생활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사 성령과 믿음 충만하게 해주시고 항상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박항희 목사님 네 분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하나님을 뜻을 이루어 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원망하는 것보다 감사하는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불편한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